1분기 1과 화요일. 성경이 이야기해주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요한일서 4장 8절을 읽어보세요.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시고 친절하시고 온화하시고 이타적이시고 겸손하시고 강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거만하거나 이기적이거나 심술궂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믿고 맡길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에 대해 더 잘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경책을 주셨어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멋진 부분을 다 이해하기에는 우리의 지혜가 충분하지 않지만요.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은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성경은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예수님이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고 말해요. 우리는 이 세 분을 삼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이 세 분은 한 하나님이에요. 어떻게 세 분이 하나인지 이해하기 어렵죠? 그럼 우리 한번 데이지 꽃을 생각해 볼까요? 데이지 꽃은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얀 꽃잎, 가운데 꽃가루가 있는 노란 꽃술, 그리고 초록색 줄기. 이렇게 세 부분이 모여서 데이지라는 하나의 꽃을 완성하죠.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각각 다르지만 한 하나님을 이루신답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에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라고 쓰여 있어요. 아버지, 아들, 성령 하나님은 각자 특별하시지만 완전히 한마음 한뜻이시랍니다. 늘 함께 계획하고 같이 일하세요. 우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옳은 길로 갈 수 있게 세 분이 함께 인도해 주세요. 생각하기. 삼위 하나님에는 어떤 분들이 있나요? 데이지 꽃처럼 각기 다른 부분들을 합쳐서 하나라고 부르는 것이 있나요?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사과는 껍질과 씨앗과 과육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님은 껍질처럼 씨앗과 과육 그 모든 것을 품어주시고 예수님은 씨앗처럼 우리에게 생명을 싹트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싹튼 씨앗이 자랄 수 있게 영양분을 공급하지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시편 48편 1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시편 48편 1절.